20대 초반에 시작한 알코올 문제가 아니라 10대 중반부터 다이어트로 시작된 거식증이 저에게는 본격적인 중독 문제의 시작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AA에서 14년 단주를 이어가고 있는 알코올 중독자 박입니다. 저는 알코올 문제 이외에도 여러 다른 복합적인 중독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저는 살아오면서 여러 차례 병원 입원과 교통사고, 가족의 와해, 경제적 파산 등 중독과 관련된 심각한 삶의 문제들을 겪어왔습니다. 그러나 저에게 중독 문제가 있다는 것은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중독이라는 병에 대해 확실한 진단 정의가 있는 것이 아니다 보니 완벽주의가 심하고 강박적인 사고가 있는 제게는 더욱 이해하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제 병이 계속해서 진행되는 줄도 모르고 나는 문제가 없고 언제든지 맘만 먹으면 조절이 될 거야 라는 근거 없는 희망을 품고 저의 기능적인 면만 키워왔습니다. 그렇게 직장 생활과 더불어 무엇이든지 배우며 남들보다 더 열심히 산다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런 제가 AA 모임에서 회복을 시작할 수 있었던 것은 AA 메시지와 더불어 가족과 주변 분들의 도움 덕분이었습니다. 어렵게 AA 모임을 통해 회복의 길에 들어서서 저의 중독적인 성향에 대해 알게 되었고 20대 초반에 시작한 알코올 문제가 아니라 10대 중반부터 다이어트로 시작된 거식증이 저에게는 본격적인 중독 문제의 시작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예민한 기질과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 삶의 질적인 부분이나 인간관계에 대해 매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이 증상으로 두드러진 것은 15살쯤 시작된 거식증이었습니다. 거식증은 음식을 거부하며 죽음에 이르게 되는 강박 문제로 중독 중에 가장 치사율이 높다고 알려진 병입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저의 거식증은 10대 후반부터는 폭식증으로 진행되어 음식을 먹고 토하거나 운동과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는 등 혼합된 식이장애가 발현되었습니다. AA 모임에 온 이후에도 여러 차례 체중 변화로 옷의 사이즈가 44에서 88까지 오가는 음식 중독 문제를 겪었습니다.
현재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A 외에도 OA 모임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AA가 최초로 설립된 후 AA의 12단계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여러 중독에 관한 자조 모임이 생겼는데 OA도 그중 하나입니다. OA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저 역시도 이곳을 다니다 보면 날씬해질 것으로 기대를 했습니다. 그러나 건강한 몸무게는 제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신 OA의 12단계 프로그램을 통해 음식이나 몸, 운동 등에 대한 강박에서 자유로워지고 제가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이었습니다. 단주는 시작에 불과하고 알코올은 상징적인 것처럼 음식 문제 역시 상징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 저의 중독 문제의 또 다른 상징은 약물이었습니다. 알코올 중독을 치료하기 위해 처방된 향정신성 의약품에 의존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사가 처방해준 약물을 올바로 먹는다면 치료약이 되겠지만 약이 없으면 불안해서 모아두었다가 추가로 남용하거나 오용을 하게 되면 그것은 마약류에 해당하게 됩니다. 저는 병원에서 처방된 약이라는 이유로 대수롭지 않게 제멋대로 먹다가 의존을 하게 되었고 나중에 약을 줄여가며 끊는 데에도 큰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약물 중독으로 고생했던 것은 그 한 번이 아니었습니다. 다이어트와 관련해서도 많은 고통이 있었습니다.